여기 근처 맛집 찾아가지고 진짜 맛있는 거 먹자. 야 잠깐만. 분홍 바바이가 들으면 또 우리 초대형 음식 부 수도 있단 말이야. 오케이, 부홍바바가 어딨는지 모르겠어. 빨리 도망가자. 물러 물로. 물러. 슈퍼맨. 보석이요 슈퍼맨. 저는 역시요. 저는 보욱이형이에요 오늘 슈퍼맨의 콘텐츠. 부논바박기가 쫄쫄이 굶고 스튜디오에 오라 그래서 슈퍼맨이 지금 스튜디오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왜또안 보이는 거야 부논바박이? 뭐야 뭐야 저기 오고 있다 저기 저기. 오, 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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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다 아! 아, 반갑소이. 아니 어디서 날 나온 거야? 엄청 깜짝 놀랐잖아. 아니 그건 그렇고 오늘 컨텐츠 뭐야 부동 빠박이? 오늘 슈퍼맨의 컨텐츠 하루 종일 최대 음식. 먹어보기. 하, 하루 종일 초, 초대형 음식만 먹어본다고? 아니, 그럼 우리가 초대형 음식을 만들어서 먹는 건가? 어, 초대형 음식 만들기 힘들단 말이야. 안 돼, 안 돼. 오늘 컨텐츠 안 돼. 야, 못할 것 같아. 이건 아니야, 아니야. 형들, 요즘 시중에 초대형 음식들이 유행인 거 모르시나요? 초대형 하면 숯벌면숯벌면 하면 초대형 아니겠습니까? 오늘 하루 종일 초대형 음식만 먹으면서 살아 남아보시죠. 그럼 제가 아침으로 먹을 초대형 음식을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짜잔! 어, 이, 이게 뭐야? 비빔면? 비빔면이 아니고 비빔면이네? 아 아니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커? 동욱이 형 상체 만에 이런 초대형 음식이 있었어? 영식이 얼굴이 엄청 크잖아. 영식이 얼굴이 가려질 정도야. 야 무슨 소리야 동욱아 나 얼굴 안 커. 동욱이 얼굴이 더 크구만 동욱이 얼굴 가려지나 보자. 야 이렇게 큰 동욱이 얼굴 이걸로 가려지네? 동욱이 형도 얼굴 작거든? 야 그거 그렇고 오늘 아침으로 먹을 초대 음식은 비빔면인가 보다. 야 근데 영식이 처음 봤어 이렇게 큰 비빔면? 오케이 그럼 바로 나가서 비빠바 하겠다 만들어달라 하자. 오케이 오케이 나가자 나가자. 고독뿌바기 초대형 비빔면 만들어주세연 아따 제가 맛있게 끓여주겠어잉 제가 비빔면 완전 맛있게 끓였습니다. 야, 끓였다고? 아니, 겉보기엔 똑같은데? 봐봐, 봐봐. 짜잔! 와! 아, 대박! 야, 진짜 비빔면이잖아! 피주에 뭐야, 야! 진짜 양이 많네? 이거 봐, 초대형이야! 야, 진짜 초대형 비빔면이다! 와! 이거 8인분이래, 동호가! 8인분이라고? 오호! 그럼 나 혼자 다 먹어도 되겠네? 혼자 8인분 먹을 수 있겠어? 동욱이 비빔면 좋아해가지고 혼자 다 먹을 수 있어 영식형은안 줄거지롱! 다 먹을 수 <laughs> 있으면 먹어봐 너 절대 8인분 다못 먹어 최대한 그럼 동욱이형이 먹어볼게 오케이 먹어봐 자 동욱이형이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이게 진짜 양이 엄청 많거든요? 와 8인분이 맞아 진짜, 진짜 많아 보이긴 한다 동욱아 자 한입 야무지게 먹겠습니다 음! 맛은 어때, 도우아 지금 도우병이 한 입에 1인분 먹은 것 같아. 엄청 많이 먹었어. 근데 진짜 도우병 많이 먹긴 했어, 방금. 야, 근데 맛있는데? 맛있어? 응. 요즘 비빔면이랑 약간 맛이 다른데? 먹을만 해! 야, 잠깐만. 나도 먹고 싶은데? 아니지. 이건 내 거잖아. 야, 왜 이렇게 욕심부려. 다 먹지도 못하면서. 아, 먹을 있거든? 한번 먹어봐, 그러면. 아, 한입더 간다. 네. 갑니다. 음! 음! 어? 배부르다 <laughs> 거봐, 내가 말했잖아. 누이 먹고 배부르면서 왜 욕심을 부리는 거야? 미안합니다. 진짜, 영지형너 많이 먹을 수 있지? 난 많이 먹을 수 있어. 빨리 먹어봐! 자, 얼둥이들 동욱이 형이 먹는데 영희씨 형도 너무 먹고 싶었다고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초대형 비빔면 <laughs> 야, 야, 이거 엄청 묵직해 이거 양이 얼마나 많은 거야 동욱이 형이 엄청 크게 두입 먹었는데 양이 안 줄었어 두입 먹은 거 맞아? 아까랑 양이 그대로인데? 아까 봤잖아 빨리 먹어줘요 오케이, 바로 먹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때? 아니야 이거. 아니 초대형이라서 맛이 없을 줄 알았거든. 엄청 이거? 맛있는데 이거. 동욱이 형이 맛있는 걸둘입밖에안 먹는 거야? 아 진짜 나머지 영진이 형이 나 먹어야지. 아니야 아니야 같이 먹어. 무슨 소리야? 영진이 형이 혼자 다 먹을 거야? 야, 아침부터 비빔면이라니. 행복하고만 행복해? 아니, 도노가, 이거 이름이 비김면이잖아. 어, 그러네. 비빔면이 아니고 비김면이야. 왜 비김면이냐? 바로, 김이 같이 들어있습니다. 어, 그러네. 김이 있네? 이 김이랑 먹으면 엄청 맛있대. 영식이 형이 한번 먹어볼게. 비빔면을 김이랑. 짜잔! 바로 이 김을 비빔면 위에 올려서 이렇게 김으로 싸먹는 거지. <laughs> 와, 이렇게 먹는 건 처음이야. 바로 한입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뭐야, 그 눈빛! 설마 맛있다고 하는 건 아니겠지? <laughs> 야, 이거, 야, 이거, 엄벌리버블 나왔다! 와우! 진짜, 진짜. 진짜 맛있다고? 와, 방난 아닌데, 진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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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와. 나끝까지만 해도 배불렀거든? 나더 먹어야겠다. 야, 같이 먹자, 같이 먹어. 야, 빨리 와, 빨리 와. 진짜 맛있어! 진짜. 둘이서 다 먹으려니까 양이 엄청 많아. 아, 그래도 둘이서 아침밥 든든히 먹었다. 초대형만 먹으면서 사는 거 괜찮은데? 그렇네. 오늘 컨텐츠 완전 회식 컨텐츠잖아? 오케이. 아침 든든히 먹었겠다. 이제 우리 컨텐츠 일정하러 가자. 오늘 알파콜드 가 가지고 동물찾기 찍는 날이잖아. 그렇네. 설마 거기 가서도 뭐 초대형 먹거나 이러진 않겠지? 에이, 설마. 일단 빨리 촬영하러 가자고. 오케이. 가보자. Oh! 동호가 우리 뭐 호두 과자랑 커피 좀 마시고 가자. 그렇네. 휴게소 왔는데 휴게소 간식 먹어야 될거 아니야? 호두 과자 사러 가자. 호두 과자. 그래 호두 과자랑 소떡소떡. 아, 그러니까... 소떡, 뭐야? 우리 호두 과자예요. 아니 휴게소 왔으면 호두 과자랑 소떡소떡 소떡, 소떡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왜 그래, 우리 간식 먹는 거 가지고 뭐라 그래? 지금 촬영도 아닌데. 형들 간식도 초대형으로 먹어야죠. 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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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대형으로 먹어야 된다고? 제가 아까 말씀 드렸잖아요. 오늘은 하루 종일 초대형으로만 먹어야 된다니까요? 아니 그래서 초대형으로 간식 먹을 게 뭐가 있는데? 제가 그럴 줄 알고 초대형 간식으로 이걸 준비했습니다. 짜잔. 뭐야 이거, 이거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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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켓몬빵인데 뭐왜 뭐 이렇게 커 이거 야, 이거 우리가 알던 포켓몬빵이 아니야 이거 크기가 엄청 큰데 잠깐만 거대해진 로켓단 초콜릿야 진짜 포켓몬빵도 초대형으로 나오네 아, 그러면 휴게소 간식을 사 먹으면 안 되고 간식 또한 초대형으로 먹으라고 이걸 준 거지? 아따 당연하죠 잉 그러면 간식도 초대형으로 먹어보겠습니다 Let's 츠고 자, 먹기 전에 지금 슈퍼맨이 일상복 입고 있는데 슈퍼맨이 평소에도 슈퍼맨 유니폼을 입고 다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해해 주시고 또 하나 지금 동우형이 이게 뭐가 났는데 뭐 콧물이냐 아니냐 뻘둥이들 그럴 수 있거든요. 여기 콧물이 아니고 동우형이 요즘에 늦게까지 편집하고 일하느라 피곤해서 뭐가 났어요. 그래서 약을 발랐기 때문에 콧물이 아니고 약입니다. 아, 뭐야, 콧물 아니었어? 아까 완전 콧물인 줄 알았는데? 콧물일 리가 없잖아. 자, 그러면 초대형 간식 먹어보자고 한번 먹어보자, 동우아. 오케이, 오케이. 한번 뜯어볼게. 짜라! 우와! 우와! 야야야! 포켓몬 스티커도 초대형인데? 어, 진짜? <laughs> 잠깐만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야 설마 갑자기 뜯었는데 뮤 나오는 거 아니야? <laughs> 진짜 뮤 나오면 진짜 슈퍼맨 이거 완전 운 좋아서 올해 안에 1 0만갈 수도 있는데 <laughs> 설마 뮤가 나올 것인가? 유튜브 유튜브 강! 와 이거 나와면진 유튜브 강인데? 갑니다! 쓰 3, 2, 1! 뮤야 나와라! 짠! 오! 뭐야 뭐야? 뮤야? 뮤야? 뭐야. <laughs> 뭐야, 이거? 야, 뮤 아니었어? 뮤랑 어, 어, 진짜 어, 비슷하게 생겼는데? 뮤랑 비슷하게 생기긴 했는데, 음. 이름이. 메가 요가 램? 아, 음. 이거 뭐야! 뮤인 줄 알고 완전 속았네! 하. 아, 아, 음. 올해 구독자 100만 아, 안될 수도 있겠다. 아이, 더가 뮤가 안 나왔다고 100만 못 가는 건 아니지! 그치? 지생님들이 응원해주면 갈수 있겠지? 그치! 오케이, 그럼 빨리 먹어보자. 자, 이거 봐봐! <laughs> 말도 안돼 원래 로켓타 빵이 한 요만하거든. 근데 이거는 거기가 다섯 배가 넘어. 와 근데 그게 두 개나 들어있어. 진짜 초대형 맞다 이거 봐 초대형. 한번 먹어볼게. 먹어봐 먹어봐. 짜란. 진짜 커 진짜 커. 야 이거 빵도 크고 안에 크림도 듬뿍 들어있네. 진짜 동욱이 얼굴보다 크잖아. 동욱아 너 얼굴이 더 큰데? 내내 내 얼굴이 더 크다고? <laughs> 너, 너 얼굴이 훨씬 커. 동욱이 형이 좀 오바했지? 일단 바로 먹을게요. 초대형이기 때문에 한입 가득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한입 먹어. 와. 와. 아, 야한 입에 저만큼을 먹는다고? 와. 초대형으로서 안에 크림이 없을 줄 알았거든. 크림 가득. 해 너무 맛있어. 초코빵은 크림 많으면 엄청 맛있는데 한입 더. 어, 음. 야, 조우경 진짜 잘 먹는다. 동호가 또 초코빵 좋아하잖아. 그럼 내가 다 먹어야겠다. 야, 동호가 혼자 먹으면 어떡 해? 영식이 형도 줘야지. 그렇네. 그럼 이건 영식이 형 먹을래? 오, 어, 나도 먹어볼게. 아니, 동호가 이 맛있는 걸너 혼자 다 먹으려고 하면 어떡 해? 영식이 형이 휴게소에서 호두 과자 먹는 걸 좋아하거든? 근데 이 초대형 초코빵을 휴게소에서 먹게 되다니, 이거 완전 새로운데? 야, 한번 먹어봐. 진짜 맛있어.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크림 가득한 부분으로. 야, 이거 뭐야? 네, 잠깐만. 야 이거 봐봐. 아니 크림 맞는 거 보이지? 야 초대형이어서 크림도 초대형이야. 야 오늘 하루 종일 초대형 먹는 콘텐츠 이거 좀 마음에 든다. 야 분홍밥은 웬일이야? 이런 콘텐츠를 어떻게 준비했대? 이거 완전 슈퍼맨 스타일이잖아. 우! 음! 야 나라 나라, 진짜 맛있다. 와 진짜 맛있게 먹네, 음식이요 우리 콘텐츠 찍으러 가야 되니까 이거 남은 거한개 순식간에 먹고 빨리 가자. 오빠 오빠. 2 음! hours later. 아, 도우가! 오늘도 동물 찾기 촬영 진짜 재밌게 잘했다. 우리 야, 이번에 재밌게 나올 것 같아. 야, 고생했다, 영식아 야, 도우가! 우리 그냥 가기 아쉽니까. 알파카들 보다가 자. 오케이, 좋아, 좋아. 알파카 구경하자. 여기 있잖아, 우리 알파카들. 안녕, 얘들아! 얘들아, 잘 지냈지? 우리 오랜만에 왔어. 야, 도우가, 아마 뻘두 애들은 알파카들 털 미용한 모습은 처음 볼걸? 어, 그렇네. 알파카들이 여름맞이 미용을 했답니다. 이거 봐. 와, 애들 진짜 미용하니까 훨씬 귀여운데? 이거 봐. 여기 머리에 있는 털 빼고 나머지 털을 다 깎아줬어. 더울까봐. 안녕, 얘들아. 반가워. <laughs> 용식가 이렇게 털 깎은 모습 보니까 약간 좀더 멋있어진 것 같다. 그러니까, 털 풍성했을 때도 귀엽긴 했는데, 미용한 모습은 좀 멋있는 것 같아? 야, 영식아, 오늘 촬영도 잘 됐겠다? 이제 슬슬 배고프지 않아? 우와, 나 지금 너무 배고파. 지금 점심도 못 먹었잖아, 우리. 야, 오늘 여기 근처 맛집 찾아가지고 진짜 맛있는 거 먹자. 야, 잠깐만. 이거 두둥빠빠이가 들으면 또 우리 초대형 음식 줄 수도 있단 말이야. 일로 와. 부동빠이 오기 전에 우리 몰래 맛집 가가지고 맛있는 음식 먹자고? 오케이, 좋아, 좋아. 아 무슨 초대형 그만 먹어야 돼. 그니까 러 오늘 같은 날은 초대형 말고 맛집에 가야지, 맛집. 오케이, 부동빠이 어딨는지 모르겠어. 빨리 도망가자. 슉, 몰래, 몰래. 아 형들 배고프세요? <웃음> 잠깐만. <웃음> 아니 배, 우리 우리 배안 고파. 배가 안 고파. 왜냐면 아까 전에 비빔면도 먹고 초코빵도 먹어가지고 배가 안 고파. 퉁방이. 아 형들 오늘 컨텐 먹으셨어요? 설 설마, 저, 저, 점심까지 초대형으로줄건 아니잖아. 어, 혹시 가져온 거 이거? 오늘의 점심 초대형 전복 컵라면. 진짜 아, 잠깐만, 야 이거 뭐야 이거? 이게 라면이라고? 아니 이것도 왜 이렇게 큰 거야? 도대체 초대형 음식이 몇 개야 오늘? 아니 이거 지금 영식이형 상체만 해. 이걸 또 먹으라고? 아 형들 오늘 컨텐츠에 충실하셔야 돼요. 빨리 드시러 갑시다. 아니 이거 먹으러 어, 어딜 가는 건데? 이 라면을 아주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장소가 알파카월드에 있습니다. 아잠 잠깐만, 알파카월드에 그런 곳이 있었어? 저만 믿고 따라. 오세요. 오케이 정호가 어쩔 수 없다. 한번 두동밥을 믿고 가 보자고. 오케이 가 보자. 렛츠고. 렛츠고. 아니두동밥도 두더 좋디야 근데 진짜 다 왔거든요. 여기를 한번 봐 주세요. 뭐야 여기? 야, 운막? 아 잠깐만. 이 운막 안에서 초대형 라면을 먹는 거야? 잠깐만. 야, 이거 라면 감성 제대로인데? 야, 동호가 맛집을 갈 필요가 없었네. 여기서 라면 먹으면 엄청 맛있을 것 같아. 야, 건물 안에서 먹는 라면보다 텐트가 더 맛있잖아. 텐트에서 먹는 라면보다 더 맛있는 것은 바로 운막에서 먹는 라면. 야, 여기 진짜 대박인데? 야, 여기 라면 세팅도 다 해놨어. 분홍바박이가. 과연 전보도시락은 어떤 모습일지? 라면 다 익었어, 꽉 찼어. 야 뭐야 비주얼 뭐야? 이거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도우가? 와 위에 김치까지 올라가 있어. 오늘 진짜 초대형 제대로 먹는다. 영식아 이거 봐, 여기 운막이야 운막. 음막. 운막에서 우리가 라면을 먹는 거라고 이런 경면 어디 가서 해보겠어? 야 분파이가 진짜 오늘 신경 많이 썼네. 오늘 선선한 바람도 불어가지고 지금 라면 먹기 딱 좋은 날씨야. 영식은 못 참겠어, 바로 먹어봐야겠는데? 오케이 먹어보자, 먹어보자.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여기 김치까지 올려가지고 하하하 <laughs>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어때 어때? 음막에서 먹는 라면의 맛은? 이 맛이야! 이 맛이야, 이 맛이야, 너가! 이게 다장 라면이 아니고 오모리 김치 라면이네. 이 위에 볶은 김치랑 같이 먹으니까 라면이 훨씬 맛있어지는데? 야, 진짜 맛있어 보인다. 와 면발 보소, 면발 보소. 동아 오늘 알파카 홀드 와가지고 촬영도 엄청 재밌게 하고 이 음막에서 맛있는 라면까지 먹으니까 너무 행복한데? 진짜 오늘 반나절을 넘게 우리 초대형만 먹고 있는데 생각보다 괜찮다? 아니 이게 먹는 분위기가 달라져서 그런지 하나도 안 질리고 맛있네 이게 진짜 어디서 먹느냐에 따라 다르다니까 이거 봐야 유튜버 중에서 이런 음막에서 라면 먹는 유튜버가 슈퍼맨이 최초이지 않을까 영식아? 진짜 이건 유튜브 최초 슈퍼맨 최초야 야 나도 한번 먹어보자 나와봐 동욱이 도 영식이 형 먹는 거 보고 진짜 먹고 싶었는데... 아~ 로 먹어보겠습니다. 동욱이 형은 이렇게 접시에 담아서... 야, 이게 양이 진짜 많아. 이거 봐, 이게 8인분이어서 그런지... 어마어마합니다. 양이... 야, 영식이 형이 많이 먹었는데도 주질 않았네. 자 영식이 형이 말한 대로... 그김졸 올려서... 오늘 진짜 고생했잖아. 먹어보겠습니다. 야, 맛있게 잘 먹는다! 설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 완전 <목소리> 네트워크 감성이야 진짜 맛있어 바깥은 햇빛 때문에 덥단 말이야 안에는 아, 시원한데 따끈한 컵라면 먹으니까 환상이야 앗다 <목소리> 맛있어 에이. 야 도욱이 형 신났다 신났어 음. 음. 야 아, 도욱이 형뭐 말도 없이 흡입 중이야 야말시지마 너무 맛있어가지고 더 먹어야 될것 같아 야 진짜 맛있네 야. 야 혼자 다 먹을 기세야 너무 귀여이야초대형이 제일 잘했다 야 부족할 걱정 없어서 좋아 그러니까 우리 둘이 배 터지게 먹을 수 있다니까 우리 둘이? 아니지 <laughs> 자, 자, 잠깐만 <laughs> 설마 이렇게 많은 양의 컵라면 우리 둘이 어떻게 먹어 아까 비빔면은 배고파서 다 먹었는데 이제는 우리 둘이 못 먹어 우리 슈퍼맨의 영원한 친구 분홍빠박이와 함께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잠깐만 그렇네 분홍빠박이도 지금 배고프겠어 <laughs> 분홍빠박이 같이 먹을 수 있지? 아 배고프서 해야 빨리 앉아 빨리 앉아 아 이거 진짜 맛있어 보이던데요? 자 저도 그러면 볶음김 치랑 면약 말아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에이? 어때 어때? 끝내주지? 와, 이 야생에서 먹니까, 맞다 맛있어. 허허허. <laughs> 분홍버무기, 우리 취했어 어때? 좋습니다. 슈퍼맨의 100만 구독자를 위하여. 위하여. 야, 진짜 맛있게 먹는다. 어우 어우. 행복로. 이거 인면 전보 도시락면 볶음밥 빵 광고 아닙니다. 수돈, 수잔. 야, 그러면 영부다. 너도 열려와. 같이 셋이서 파이줄게 먹어 보자. 오케이, 오케이. 나도 얼른 먹을게. <목소리> <목소리> 야, 야, 야. 다먹었어 영신을 저는 못 먹겠어서 돈거 <목소리> 야다 먹었네. 야나 화장실 갔다 온 사이 에 너희 둘이 다 먹은 거야? 아니 이거 먹다 보니까 다 들어가네. 맛있어서 그런 것 같아. 음악 감상 어땠어, 부더밥하기? 아또 음악에서 먹으니 맛있어 잉야 그럼 동욱아 우리 오늘 촬영도 잘했고 점심도 맛있게 먹었겠다. 얼른 서울로 돌아가서 이제 쉬자고. 오케이 고생했어. 집으로 가보자고. 집으로 Let's go. <목소리> 아0 형들 뭐하는거지? 아니 형들! 0 0원아0 0원 100원. 1 0지원1 중요한 경기야. 야 100원. 1 0뭐야 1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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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0려원 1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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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0 0가 100원. 100원. 1아0원 100원. 치킨 먹지아 음. 뭐야 불홍바닥에왜 카메라를 켰어 야, 형들 이제 밤도 어두워졌는데 배고프지 않아요? 몇 시야? 8시네? 한번때 늦네 저녁 시간이 지나긴 했구나 치킨 시킬까? 야 오늘은 햄버거 어. 먹자 햄버거 네, 나 치킨 저기 형들 치킨이랑 햄버거 먹는다고요? 어? 치킨 안챙요 아니 형들 벌써 오늘 콘텐츠 까먹은 거 아니에요? 오늘 동물 찾기 잘 찍고 왔는데 왜? 아니죠 그거 말고 하나 더 있었잖아요 잠깐만그 근데 약간 불... 불안하다 설마 저녁까지 그, 그거 하는거 아니지? 하루종일 초대형 음식만 먹고 그, 그거 아, 아직 안끝났어? 아니 형들 저녁까지 먹어야 끝나죠 아니 저녁까지 초대형으로 먹는다고? 아 이제 그만 이제 그만 야 진짜 하루종일 초대형 음식만 주면 어떡해 아 제발 아, 부부벅하게 오늘 저녁 제발 초대형 치킨이어라 제발 초대형 햄버거 자 형들 초대형 치킨 초대형 햄버거도 더 맛있는걸 제가 준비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짜잔 잠깐만 이거 뭐야 세수? 아이 그 냉면이 아니고 그거네 이거 그스인레스 이거 다이소에 파는 거잖아 그런데 그냥 그릇 아니야 그릇? 그 안에는 냉면 재료가 들어있습니다. 아니 뭐, 이, 이렇게 큰 냉면이 있다고? 도우가 뭐? 그래서 세숫대야 냉면? 요즘 이것도 유행하는 거라고요. 요즘 왜 이렇게 초대형 음식이 많은 거야 이거? 야 이거 심지어 팔 인분이야 이것도. 전부 사이즈라고. 도우가 그럼 이왕 이렇게 된거 세숫대야 냉면 맛있게 한번 먹어보자고. 그러면 분석하게 이것 도 만들어 주나요? 제가 맛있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오케이 그럼 만들어 주세요. 여기 세 양이 엄청 많은데 역시 초대형 음식이라 그런가? 야 근데 비주얼이 맛있어 보이는데 이거? 동욱이 형 들어볼게 어, 야, 야 엄청 무거야 이거 우리 다 먹을 수 있냐? 야 일단 맛있어 보이니까 얼른 먹어보자 일단 지금 물어빠봐이거 아주 맛있게 끓여왔어 완전 냉면집에서 파는 냉면 면발 같아야 냉면 제대로 됐네 자 동욱이 형이 그러면 먼저 먹어볼게 야 한번 먹어봐 진짜 궁금하다 이거 자 냉면을 한입 가득 공격 진짜 원시게 먹는지. 냉면 쪽다 필요가 없어. 완전 파내냉면이똑같 어때? 자 여기서부터 한입 먹어볼게. 먹어 먹어. 역시 여름에 시원한 냉면 아니겠습니까? 바로 한입 먹어보겠습니다. 와 면치기 보소. 어때 어때? 여름에 에어컨 선풍기 이런 거다 필요 없어. 그냥 시원한 냉면 먹으면 돼. 그냥... 솔직히 아까 엄마 조금 더웠습니다. 많이 더웠어. 더운데 뜨거운 라면 먹으려니까 맛있지만 힘들었어. 근데 냉면 마가에서 냉면을 먹었다 그네 음... 여기에 국물 가게! 구놈빠박이 냉면집 타르도 되겠는데? 냉면집 이름은 분놈빠박이의 냉면집! 이름이 뭐 특별하지 는 않네? <laughs> 원래 오래되고 맛있는 집은 이름이 간단해 근데 그 정도로 이거 맛있긴 하다 야음식이 한입 먹고 입, 더, 입 먹어봐 아, 국물까지 진짜 맛있게 먹네 음식이요야 진짜 분놈빠박이 냉면집 탈생는 없어? 진짜 잘 만든다 야동욱 한입 더 먹을래 우수아, 음. 근데 이거 왜안 뚫어? 아니, 우리 맛있어서 열심히 먹고 있긴 한데, 양이 너무 많다, 너무.